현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완전 영양식이다. 비타민, 미네랄, 지방, 단백질 등 우리 몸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쌀의 배아나 껍질 부분에 함유되어 있다. 그뿐만 아니라 껍질에는 섬유질도 풍부하다. 구체적으로 마그네슘, 비타민 비군, 오메가 삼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모두 현대인에게 부족한 영양소이다. 이러한 영양 만점의 현미를 정제해 탄수화물만 남겨놓은 것이 우리가 주식으로 삼고 있는 백미이다. 따라서 영양소는 다 버리고 칼로리만 섭취하고 있는 셈이다. 쌀이 우리의 주식인 만큼 영양소가 제거된 백미를 먹는 것은 우리의 건강에 큰 악영향을 끼친다. 건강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원한다면 백미를 버리고 현미로 주식을 바꿔야 한다. 단, 배아의 지방 부분에 농약이 축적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유기농 현미가 좋다.